동거. 그 옛날 찬송가 217장에 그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 찬송에 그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사를 바꿔버렸더라고요. 요번에 제가 오늘 새벽에 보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동거라는 말 자체의 어떤 의미가 동거, 결혼 안 하고 사는 거, 뭐 이렇게 아마 생각하는 것 같은데, 사실 동거라는 말은 우리 입장에서 해석하기에는 올바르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 오늘 여기 말씀에 12장 3절을 한번 봐보세요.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 보고 온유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뭐 아실지 모르실지 모르지만 제가 설명을 해보면 모세는 성질이 사납습니다. 아주 성질이 더러운 사람이에요. 하나님한테 십계명 돌판 받아가지고 왔어요. 근데 밑에서 물론 자기 형이 잘못했죠. 백성이 잘못했지. 그런데 하나님한테 직접 받은 돌판을 갖다가 확 던져 깨버립니다. 그 순간 모세가 화를 견디지 못하고 그거 막 그냥 펄펄 뛰는 거예요. 다 죽인다고 막 난리는 거예요. 재밌어요? 모세가 젊은 날 어떻게 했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주먹으로 쳐서 죽였다고요. 한 방에 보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있고, 더군다나 이집트의 왕궁에서 왕자로서 많은 걸 배웠겠죠. 그러니까 판단력, 이성도 있고 남들보다 더 우월한 지위를 가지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사람을 때려 눕히는. 그런데 그 성질이 어디 가요? 하나님한테 받은 것도 그냥 다 때려 엎어버리는. 이건 성경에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있지요. 그런데 민수기 12장 3절에 모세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는 조용하고 얌전하고 말 잘 듣고 무슨 얘기하면 상냥하고 사글사글하고, 우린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석해내는 모든 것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모세를 온유하다고 봤느냐? 이 사람 죽은 자거든요. 하나님이 보시는 모세는 광야 40년 세월 동안 모세를 철저하게 죽은 자 만들었어요. 세상에서 없는 자예요. 주민등록 말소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모세는 온유하다. 너희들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지 모세는 죽음을 경험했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 모세는 온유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온유함의 근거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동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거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동행에서 시작되죠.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해요. 시편 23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죽음이 내게 찾아왔다는 거죠. 그래도 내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동행, 그분이 나한테 찾아와 주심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이 문제를 넘겼다는 이야기죠. 동행자가 주님이라는 이야기죠. 사실은 사람이 죽을 때까지 해결 못하는 문제는 두려움이란 말이에요. 두려움. 그 두려움을 어떻게 넘기느냐. 지금까지 우리는 내가 뭘 해서 두려움을 넘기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날 주일날 교회 갔다. 그럼 집에 가면 내 나름대로 마음에 안심이 돼요. 나 오늘 주일 지켰잖아. 그래, 그렇게 웃어야 돼. 근데 내가 바빠서 일하느라고 교회 못 갔다. 그럼 마음에 뭐가 남냐면 찝찝함이 남아요. 아이, 진짜 내가 오늘 가려고 했는데, 아이, 그 찝찝함. 그게 그날 최소한 주일날 하루는 우리를 지배합니다. 마음속에 어떤 생각하냐면 조심해야지. 오늘 교회 안 갔으니까 벌 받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잘 넘어가다가 그냥 저녁 때 고추대 하나 부러뜨렸네. 아우, 다행이다. 이 정도여서 다행이지. 내 팔이 안 부러진 게 다행이지. 이 찝찝함. 사실은 그 안에 두려움이 있거든요. 내가 뭔가를 해냈을 때는 아주 뿌듯하죠. 내가 뭔가를 해내지 못하면요, 불안한 거예요. 그건 동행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나 스스로 넘길 수 없다는 것. 주님이 나한테 와 주심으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그 문제들을 넘어가는 것, 그것을 동행이라고 그러고, 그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을 동거라고 그러죠. 근데 동거하게 되면, 그러니까 내가 뭘 해서 주님이 나한테 오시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주님이 나한테 오신다면 동행의 근거, 동거의 근거는 내가 돼버리는 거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아, 내가 오늘 주일날 교회 안 갔네, 찝찝하네. 그 찝찝함의 반대, 그 두려움에 뭔가 붙들려 있거든요. 그거의 반대는 뭐예요? 자유함이죠. 이거는 뻔뻔함이 아닙니다. 저 사람 일요일날 교회도 안 가고 저렇게 뻔뻔하게 살 수 있나? 그거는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내가 일요일날 교회 안 가는 것도 뭐 문제 있어요. 다 하나님이 아시는데. 그건 뻔뻔함이죠. 뻔뻔함은 뭐냐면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 그건 동거도 아니고 동행도 아니죠. 그러면 동거와 동행 안에는 뭐가 있냐면 친밀함이 있어요. 주님이 나를 찾아와 주심으로 내가 아버지와 친밀해지는 거죠. 주님이 성령으로 내게 임하심으로 내가 주님과 연합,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동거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오시면 친한 사람을 만나면 반가워요. 아이고, 잘 있었어요? 아유, 잘 지냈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커피 한잔 하게 이리 와. 그래가지고 뭐 이랬는데 저랬는데 친밀하니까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시골 교회입니다. 여러분, 도시교회는요, 그 친밀함을 나타내면 어려워해요, 교인들이. 한 번은 유명한 탤런트, 사극에 많이 나오는 분이에요. 그분이 교회에 잘 나오시더라고요. 제가 딱 보니까 그때 마침 사극, 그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밤에 사극하죠? 거기 이제 나오는 그 장군으로 나오는. 그런데 이제 제가 사회를 보니까 저쪽에 그분이 와요. 한 달, 두 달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예배 마치고 담임 목사님하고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요즘에 그 사극 보세요? 그렇지 않아도 그분이 우리 교회 나오더라. 그래서 두 달 만에 예배 마치고 나갈 때 목사님 인사했어요. 아, 요즘 제가 그 사극 잘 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 안 나와요. 도시교회는요, 친밀하게 아는 체 하면 싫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서 예배 드리냐면 저 2층 조용한데 주일날 교회 나와요. 십일조도 합니다. 그러니 더 이상 나를 귀찮게 하지 마세요. 아는 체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아는 체 몇 번 했다가 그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와요. 그 친밀함이 싫거든요. 익명으로 나 조용히 교회 다니고 싶은데 왜 자꾸 나를 아는 체 하는데요? 그 불편한 거예요, 도시 사람들은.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끼리의 친밀함의 수준을 넘어가는, 내가 아버지와 친밀해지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나를 아는 채 해주는 그런 차원의 친밀함이에요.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의 필요를 알고, 내가 너의 눈물을 알고, 내가 너의 삶을 안다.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아버지 아시지요? 아버지의 생사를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친밀함은 그런 거거든요. 주님과의 연합이다. 연합은 한 몸을 말하죠. 한 집에 살면서요, 부부가 서로 다른 생각을 하며 살 수 있죠. 동상이몽이다. 한 집에 살아요. 근데 친밀하지 않아요. 근데 그 친밀함이라는 게 둘이 서로 좋을 때는 재미지고 괜찮은데 만약에 서로 원하지 않는 일이 벌어지면 서로 생각을 달리하는 거죠. 한 지붕 아래 살면서 연합이 아니죠. 한 지붕 아래 살면서 늘 서로 다른 길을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이리 가고 싶으니까 당신이 따라와 주지. 무슨 소리야? 내가 이리 갈 거니까 당신이 따라와 주지. 늘 서로 다른 동상이몽이죠. 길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친밀함은 뭐냐면 한 지붕 아래 한 이불 덮고 함께 밥 먹으면 그러면 친밀한 거 아닌가요? 그럼 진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같은 교회를 수년째, 수십 년째 다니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이 한 교회를 다니니까 우리가 한 몸일까? 서로 같은 생각, 같은 뜻이라고 그렇게 믿으세요? 벌써 제 눈에 여러 가지가 보입니다. 아, 생각이 서로 다르구나. 뜻이 서로 다르구나. 어떨 때는 부부를 따로 만나보면 어떤 분들은 부인 말이 다르고 남편 말이 다를 수도 있어요. 둘이 뭐 입을 맞추는 것도 입을 맞출 필요도 없죠. 그냥 늘 그렇게 사는 거니까. 어떤 분들은 논에서 밭에서 함께 일하다가 싸울 때도 있어. 의견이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한 집에 살면 식구다. 우리는 하나다. 그거는 그냥 외치는 구호죠. 갑자기 축구를 하게 된다. 월드컵이다. 그러면 막 대한민국이 다 그냥 하나가 돼요. 막 대한민국 하면 그냥 갑자기 전 국민이 하나가 돼요. 그 순간만큼은. 근데 갑자기 선거를 한다? 그러면 막 그냥 동네마다 나뉘어지고 지역마다 나뉘어지고 우리는 그냥 이 땅덩어리에 살면 다 하나인 줄 알았어요. 그 작은 축구공 하나로 하나가 되는 줄 알았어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고 서로 마음이 다르고 뜻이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그런 기도를 많이 하죠. 하나님, 이 빈자리 가득가득 채워주십시오. 이왕이면 채워주실 때 젊은 것들로 좀 채워주십시오. 우리 이런 기도 많이 하죠. 근데 정말 우리끼리의 뜻의 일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죠. 그러면 저분하고 우리의 뜻은 얼마나 일치할까?
교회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누구의 교회예요? 이건 주님의 교회죠. 어느 특정한 대단한 목사의 교회도 아니고 구름대같이 몰려있는 교인들의 교회도 아니죠. 몇 년 전에 감리교회에서 목사 세습 방지법을 만들었어요. 전 세계의 가장 큰 감리교회가 10개를 꼽으라면 대한민국에 3개가 있답니다. 그런데 70살에 은퇴할 때쯤 돼가지고 내가 다른 목사한테 물려주려고 하니까 이거 정말 마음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우리 아들한테 물려주겠다. 그래서 이 빅3 세 교회, 사실은 세 교회가 다 한 형제예요. 그 삼형제가 전부 다 100% 자기 아들들에게 물려줬습니다. 아, 부럽더만요. 강남구 신사동에 대한민국에, 아니 전 세계의 제일 큰 감리교회 그 담임 목사가 저하고 동갑이에요. 그런데 아버지를 잘 둔 덕에, 이런 세상에 난 아버지를 잘못 둔 덕에, <laughs> 아버지를 잘 둔 덕에 그 아들은 말이에요, 단번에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됐어요. 아이, 나 그거 참 그 순간만큼은 부럽다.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교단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아이, 그까짓 거 감리교회가 세습 방지했는데 우리도 하자. 그거 어떻게 할 거냐? 목사의 아들과 장로의 아들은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될 수 없다. 아, 그 권사도 집어넣자. 권사의 아들도, 그 권사는 너무하다. 빼자. 그래서 우리 교단 헌법에 목사와 장로의 아들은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될 수 없다. 이거 법으로 만들었어요. 난리 났죠. 그 회의를 하던 교회, 총회를 하면요, 월요일부터 옛날엔 금요일까지 했어요. 그런데 너무 길다. 이제 목요일까지 합니다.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전국에서 1,500명의 목사 장로가 모여서 일주일간 회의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1억이에요. 그런데 그 해에 저 경기도 일산의 어떤 교회가 우리 교회에서 하십시오. 우리 교회 예배당을 크게 지었습니다. 거기서 하자. 아, 그랬는데 서울의 어떤 교회가 무슨 소리야? 우리 교회에서 해야 돼. 중간에 장소를 뺏어갔어요. 이유는 뭐냐? 그 세습 방지법을 1년만 늦춰달라. 왜요? 그 교회 목사님이 그해 은퇴해야 되거든. 미국에서 공부하고 온 아들한테 물려주려고 하는데, 아, 모여가지고 말이에요, 법이요 해가지고 통과시켜버렸어요. 결국 그 교회는 목사님이 은퇴했는데 아직도 설교를 하고 계세요. 원로 목사님이 후임 목사를 안 둬요.
이거 누구한테 주겠냐 그 말이에요. 대한민국에 제가 그 교회 이름을 대면 여러분들이 다 아는 교회입니다. 아, 아는 교회예요. 그런데 청빙위원회는 몇 년 전에 만들었는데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이거 누구한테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누구 거니까? 주님의 교회 아니요. 그건 내 교회. 내가 안 먹고 안 입고 안 자고 내가 철야하며 금식하며 내가 세운 교회인데 어떤 놈한테 이걸 물려주나? 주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는 누구의 뜻만 중요해요? 주님의 뜻만 중요하죠. 많은 사람이 모여서 우리 교회는 젊은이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슨 회의를 하던 만장일치입니다. 이 사람의 뜻을 모으는데 힘쓰는 것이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 모두가 다 찬성해도 주님 한 분이 허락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모두가 반대하는데 주님의 뜻이 누군가에게 전달되어지면 그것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교회는 사실은 이 고백 하나면 충분하죠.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주님이면 충분한 거죠. 만사를 다 제쳐놓고 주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사람들의 교제. 네가 맞냐 내가 맞냐가 아니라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의 뜻이 뭔가 그것을 매 순간 확인해 가면서 사는 식구들은 한 식구예요. 그건 가정 맞습니다. 그 가정이 교회가 되고 그 회사가 교회가 되는 거죠. 우리 가운데 당신과 나 사이에 주님의 뜻을 확인하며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교제는 교회가 되죠. 네 뜻이 내 뜻이고 내 뜻이 네 뜻이냐 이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 확인해 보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삼남매, 사실은 설교 제목을 동거라고 했지만 제가 삼남매로 가로 열고 제 설교 원고에는 삼남매로 했어요. 제일 큰아들이 아론이고 둘째가 미리암이고 셋째가 모세입니다. 모세에게 이 미리암이라고 하는 누나는 어떤 누나냐면 태어나자마자 그 당시에 법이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야 되는. 그런데 모세가 태어났는데 애가 너무 예쁘고 잘생겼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숨겼죠. 석 달 동안 숨기다가 애가 막 울어대고 더 크니까 숨길 수가 없어서 이 아이를 나일강에 버리죠. 갈대 상자에 담아서. 그때 미리암이라고 하는 모세의 누나가 그러니까 모세가 갓난아기였고, 그런데 누나가 이걸 다 지켜볼 정도면 둘이 나이차가 좀 나는 거예요. 아마도 늦둥이 같아요, 모세가. 그렇게 버려졌는데 이 미리암이라는 누나가 따라가서 그걸 다 지켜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아이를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러면서 미리암이 이 나일강에 버려지는 자기 동생 모세를 쭉 지켜보다가 바로의 딸 공주가 이 갈대상자의 아이를 건져내면서 이 아이를 키우겠다고 하죠. 그러니까 미리암이라는 모세 누나가 달려가서 우리 동네에 젖 잘 나오는 아줌마가 하나 있는데 소개해 줄까요? 친엄마를 유모로 소개해 주는, 미리암이 그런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모세에게 미리암이라는 누나는 이건 절대적인 가족관계죠. 그리고 자기 동생과 형이 40년 만에 3남매가 다시 만났어요. 어땠겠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40년 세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 셋이 다시 만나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렇게 믿었던 자기 형, 자기 누나가 자기 동생 모세를 대적합니다. 구스 여자다. 구스라는 말은 아프리카, 지금의 에티오피아를 말합니다. 모세가 아프리카 여자 하나를 얻은 것 가지고 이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모세가 자기 본 부인인 십보라가 죽었던 건지, 십보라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얻었던 건지, 아니면 이 십보라가 구스 여자인지는 모르겠어요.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런데 설명은 여기 구스 여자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여자는 아프리카 여자가 맞아요. 이걸 가지고 처음에 시비가 붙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 말씀 보세요. 2절에 보면 그들이 미리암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건 지금 무슨 얘기냐면, 아니 왜 너만 잘난 체 하는데? 아니, 하나님이 너하고만 얘기하더냐? 우리하고도 얘기하던데? 주님이 말씀하시죠. 원수가 집안에 있느니라. 가족이 가족을 대적하는, 비방하는, 이 바깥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40년 만에 만났지만 동상이몽이었어요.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냥 함께 앉아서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고 좋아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지만 친밀하지 않았어요.
문제는 2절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건 참 억울한 이야기죠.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반드시 해명하려고 합니다. 그거 아니다! 내 쪽에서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상대방은 뭐라고 그래요? 다 필요 없어. 내가 봤는데 그 네가 본 건 잘못된 거다. 그건 이거다. 서로 해명하려고 그러고 한쪽엔 빡빡 우기려고 그러죠. 그게 바로 2절입니다. 이 문제 어떻게 풀어갈까요? 아주 간단하게 풀어가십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자, 이제 말씀을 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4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희들하고도 얘기했다고? 좋아. 너희 세 사람 다 나와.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세 사람 다 나와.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구름 기둥 가운데 세 사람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아론과 미리암 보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6절. 자, 6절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내가 환상도 보여주고 꿈으로도 말해줬지. 하지만 7절 아니 8절 모세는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대면이라는 말은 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대면하여 명백히 말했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사람들이 이걸 좋아해요. 보세요, 보세요. 사람들은 뭘 좋아하냐면, 그런데 있잖아, 이거 내가 지비한테만 얘기하는 거야. 이거 어디다 얘기하면 안 돼. 둘이 은밀하게 속닥거리는 걸 좋아. 사람이 사는 동네는 다 그래요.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왔느냐? 이스라엘까지도, 교회까지도. 그래서 일단 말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얘기하는데 이거 누구한테 말하면 안 돼. 내가 모세하고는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멀쩡히 알아듣게, 모세가 확실히 볼 수 있게 보여줬고 말씀했고 나타났고, 근데 난 너희들하고는 그렇게 한 적이 없어. 그런데 왜 내가 그렇게 관계 맺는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모세가 괜찮은 게 아니라 완전한 내가 그 불완전한 모세에게 임하니까 모세는 온유해지더라, 그 말이죠.
뭘 봤다고? 너희가 뭘 들었다고? 뭘 봤는데? 여러분, 같은 지붕 아래 살아요. 그런데 애 따로, 어른 따로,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전부 전부 따로 한 지붕 아래에서 다른 생각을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드디어 이 사람들 사이에 개입하셔서 다루십니다. 그 다룬다는 이야기는 너 나한테 뭘 본 적 있지? 예. 내가 너한테 뭘 들려준 적 있지? 예. 근데 난 모세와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것은 한 가지로 정리가 돼요. 말씀하심으로. 기독교 역사 2000년이나 아니 그 전에 유대교나 수많은 종교에서 사람들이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흐릿하게 믿는 이유가 뭐냐? 말씀보다 앞서는 거죠. 예수님이 마귀를 대적할 때 뭘로 대적했어요? 말씀이죠. 말씀이죠. 근데 마귀는 자꾸 보여줘요. 천하만국을 보여줍니다. 모든 것은 무엇으로 확증하느냐? 말씀으로 우리를 다루시는 거죠. 요한복음 15장 2절에서 말씀으로 너희는 이미 깨끗하여졌느니라. 말씀으로 전지작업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 치는 거죠. 정리하는 거죠. 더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그 뻗어나가는 것, 말씀보다 앞서 나가려고 하는, 주님이 해결하시는 건 뭐냐면 관계로 해결하는 거죠. 내가 모세하고는 대면했다. 말씀을 직접 들려줬다는 거죠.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이 미리암이라는 모세의 누나를 다루십니다. 문둥병으로 다루십니다. 갑자기 미리암이 살이 썩어가고 진물나고, 율법에 의하면 문둥병자는 사람들하고 격리시켜야 됩니다. 얼마나 격리시켜야 되느냐? 이제 이 미리암이 문둥병 걸리는 것으로서 하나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일주일이다. 일주일간 떨어져 있어야 된다. 깨끗하여 내일, 오늘 문둥병인데 내일 깨끗해졌다 해도 무조건 일주일이다. 이게 이제 하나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개입하시는 것은 말씀입니다. 어떤 찝찝함, 아니면 내가 뭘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뻔뻔함, 이게 아니라 모든 것의 확증은 말씀이에요. 그분이 나한테 개입하는 거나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내용의 밑바탕에는 말씀이죠. 말씀 위에 서서 말씀이 나를 붙잡고 말씀으로 가는 거죠. 다른 것으로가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높이 세우는 게 아니라 잘 봐, 내가 이 모세하고만 이야기할 거야.
그래서 모세가 죽을 때도 신명기 34장에 이 말씀으로 끝냅니다. 모세와 나는 대면하여 알던 자다. 이 일을 주님이 시작하셨습니다. 동거를 말이죠. 결국 말씀하시면 동거죠. 한 지붕 아래 한 이불 덮고 산다고 해서 가족, 그건 우리가 보는 우리의 관점이죠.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내게 찾아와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사는 이 시작이 동거의 시작, 동행의 시작, 그분이 먼저 하신, 그리고 그분이 내게 말씀하심으로 개입하는, 그랬을 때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그 어려움들, 문제들을 주님 때문에 또 한번 넘길 수 있는 거죠. 아침에 우리 권사님들 일찍 오신 분들하고 여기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그런 기도가 나왔어요. 주님, 올 여름도 우리 힘으로는 넘길 수 없습니다. 주님의 힘으로 넘어가게 하옵소서. 이 일을 시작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동거하는 이 일이 주의 말씀하심으로 또한 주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함께 살아주시는 동거, 나의 억울함과 나의 답답함을 내가 풀어내는 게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여 개입하심으로 풀어지는, 그렇게 사라지는 그 주님과 함께 날마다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